진보신당 조직 진로와 관련한 특별 결의문을 채택해 주십시오 라는 주문사항이 되겠습니다. 주문사항은 전체 다섯 가지입니다. 어, 일 번은 오월 삼십일일 타결된 최종 합의문은 삼일칠 당대 결정의 정신과 내용을 비춰볼 때 대단히 미흡하다는 것을 확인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오삼일 합의문, 여기서 말하는 오삼일 합의문은 고유명사로서의 오삼일 합의문입니다. 오삼일 합의문은 이러한 미흡함에도 불구하고 연석회의에 참여한 제정당 단체 대표자의 합의문이라는 점을 인정한다. 이후 이 차 협상 결과와 오삼일 합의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팔월 말 전후 임시당대회를 통해 최종 합의에 대한 승인 여부와 당의 조직 진로를 최종 결정한다. 가장 핵심적으로 질문이 나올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인정한다. 한쪽에서는 반드시 부결돼야 된다. 다른 한쪽에서는 승인이 돼야 된다. 적어도 조건부로라도 승인이 돼야 된다고 되었습니다. 부결돼야 한쪽은 지금 깔끔하게 부결 처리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있고, 부결 후에 재협상을 다시 하면 되는 거 아니냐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부결이든 승인이든 양쪽이 현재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고육지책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인정이라고, 인정이라고 쓴 표현은 승인도 부결도 아닙니다. 승인도 부결도 아니지만 이후에 협상 절차를 가능하게 하기 위한 최소한의 수준이라는, 수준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결이 되면 이후에 일체 협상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안건 반려가 되면 부결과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이후 협상 절차를 어느 이후 협상 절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정해놓은 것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부결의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승인할 수 없지만, 그래서 대단히 미흡하, 미흡해서 승인할 수 없지만 이후 협상 절차를 가능하게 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인정이라는 표현으로 압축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분분할 거로 봅니다. 위에 언론 기자분들도 계실 텐데 아마 당 대변인이시는 이 해석을 어떻게 해줄 것인가에 대해서 아마 대단히 고민스러울 텐데요. 말 그대로, 이 문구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더 이상 뭐 다른 해석을 붙이기 시작하면 복잡한 논의가 되기 때문에 이 문구 그대로, 이 단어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 차 협상에서 다루어야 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최종 합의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아니죠. 가장 중요한 점에서 민주노동당과 진보신당의 해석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을 명확하게 확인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국민참여당이 연석회의에 참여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 차 협상 과정을 통해서 명확하게 진보신당의 입장을 관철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패권주의 극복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특히 지역 조직의 통합적 운영 방, 운영 방안에 대한 방법 등을 포함하는 부속합의서 이가 이 차 협상 과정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될 겁니다. 부속합의서 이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계신지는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아마 이 차 협상 과정에서 가장 치열하게 논쟁이 될 거고요. 그리고 결국 이것 때문에 통합이 되지 못하는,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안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당명, 강령, 당헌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다룰 수 있는 수임기관입니다. 당대표단, 사무총장, 정책위원장, 상임고문, 시도당위원장, 그리고 새진추위원으로 구성합니다. 이렇게 되면 정확하게 삼십 명이 됩니다. 당대표단 다섯 명, 사무총장, 정책위원장, 상임고문 포함해서 네 명요. 그리고 시도당위원장 십오 명입니다. 왜냐하면 윤난실 부대표가 대표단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진위원은 현재 육 인입니다. 그 구 인인데 그 중에 삼 인이 그, 그 시도당 위원장에 어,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시도당 위원장과 노회찬 고문님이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육 명이어서 전체 삼십 명으로 구성되게 됩니다. 어, 이후에 에, 그 여성 할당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 어, 세 명의 여성이 이쪽 어, 위원으로 추가가 되어야 됩니다. 세 명의 여성 할당 위원은 어떻게 어, 선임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후 좀 더 논의가 필요하겠습니다만, 여기는 정시 안 됐습니다만, 현재 저희들이 제시하고 있는 안으로는 어, 새진보정당 건설추진위원회에 어, 대표가 위원으로 위촉, 어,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세 명의 여성위원을 포함시키면 어, 삼십삼 명이 되고요. 그러면 어, 여성위원이 총 열 명입니다. 삼십삼 명 중에 열 명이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여성 할당 정신은 어, 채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현재 이것에 대해서 어, 현재 이 수임기관이 당내 여론을 정확하게 균형적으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임기관에서 구체적으로 사람 이름을 그, 거론하기는 어려운 문제여서 기관으로 겸-, 검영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한계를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래서, 어, 이후에, 어, 협상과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사업을 추진할, 어, 단위들이 필요한데 이 단위에는 당내 의견 분포를 고려해서, 어, 단위를, 어, 구성하는 걸로 그렇게 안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요. 어, 어, 오삼일 협상 결과와 오삼일 합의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어, 조직진로에 대한 최종 승인은 팔월 말 전후 임시당대회, 당대회를 소집하여 당헌에 의거한 특별의결을 통해 결정한다. 당헌에 의거한 특별의결은, 어, 과반수, 어, 과반수의 삼분의 이 찬성입니다. 어, 특별의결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재적 삼분의 이도 특별의결이고요. 재적 과반도 삼분의 이고, 그런데 우리 당헌에, 우리 당헌에 적시하고 있는 어, 특별의결은 과반수 출석에 삼분의 이 찬성, 어, 이렇게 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려서 팔월달 당대회에서는 요번과 같은 이분의 일이냐 삼분의 이냐라고 하는 일체의 논의를 하지 않고 오로지 삼분의 이로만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따라서 팔월 말 전후 임시당대에서 당의 조직진료가 가결되어야만 수임기관은 신설합당이 필요한 딴딴딴딴 제반사항을 결의할 수 있, 있답니다. 수임기관이 여러 가지 논의를 하겠지만 그것에 대한 최종 승인은 당대회를 통해서만, 당대회를 통해서 승인되어야만 예, 그 권한이 발생한다는 겁니다.